희나 포크 콕 찍어서 먹어봐. 옳지. 조금 더. 옳지. 와, 잘했어. 옳지. 짝짝짝짝짝. 엉덩이 실룩실룩실룩. 띵띵 땅땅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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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띵. 오, 옳지. 파인애플 콕 찍어봐. 콕. 우와, 잘한다. 어, 한 번 더 찍어봐. 한 번 더 찍어봐. 찍어봐봐. 응. 할 수 있어, 희나. 응. 해봐. 엄마 도와줄게, 희나야. 엄마 도와줄게. 봐봐. 콕! 요렇게 하니까 되지. 어, 이거. 응. 음악도 틀고. 옳지. 어? 옳지. 보자. 희나 보자. 와. 와, 잘했어. 희나 잘하는데? 응? 어, 엄마 도와줄게. 희나 봐봐. 엄마 도와줄게. 봐봐. 어, 요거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찍어야지. 옳지. 음, 음, 잘한다, 희나. 어, 음, 음악도 하나 틀고. 응. 어, 봐봐. 희나 포크 잡아봐. 요렇게 들고 요렇게 찍어야지. 옳지. 응, 요렇게. 자, 똑바로 잡아봐. 옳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들고 콕 집어봐. 옳지.
머리를 까딱까딱까딱 머리 어깨를 으쓱으쓱으쓱 어깨 손뼉이 짝짝짝 엉덩이 실룩실룩실룩
네, 짝짝짝. 요렇게 해서 해야지. 옳지. 그렇지. 옳지. 잘한다.
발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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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다리를 숭구리당당 다리
옳지. 콕. 그렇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야지. 요렇게, 어, 요렇게 해서 요렇게 콕 해야지. 옳지.
우리 모두 다 함께 하나 둘 셋 신나게 팅팅 도리도리 도리도리 까꿍 도리 Baby shark 뚜루루뚜루
응.
Baby shark.
Baby shark,
응, 또 해볼까? 희나, 여기를 딱 잡고 이렇게 콕. 옳지. 옳지. 됐다. 와. 와. 희나 더 줄까? 끝.
오.
더 먹고 싶어?
네.
아, 그럼 더 줄게. 기다려. 맛있나 보네.
Baby shark,
아, 자, 여기 먹어. 희나 고맙습니다 해야지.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이, 귀여워. 어, 많이 먹어. 이거 콕 찍어서 먹어. 옳지. 어, 이렇게 세워서 해야지, 희나. 희나 요렇게 세워서. 요렇게 세워서 콕 요렇게 찍어야지. 응. 우와. 응. 콕 찍어보자, 희나. 엄마 도와줄게. 엄마 도와줄게. 이제 포크질 해야지. 자, 요렇게 해서 콕 요렇게 찍어 먹어야지. 이제 포크로 먹자. 자꾸 손으로 먹지 말고. 자, 희나 꼭 잡아봐. 요렇게 꼭 잡고 요렇게 들고 희나 찍어봐봐. 찍어봐봐. 꾹. 옳지. 잘했어. 살았다. 도망쳐. 살았다. 휴, 신난다. 뚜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뚜루루뚜루. 띠띠띠리 오예.
뚜루루뚜루.
바닷속
아기 상어. 옳지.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맞아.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맞아. 상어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자상한
난 뚜루루뚜루. 이렇게지 할머니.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 할아버지 상어. 오, 그렇지. 아, 할아버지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버튼을 눌러보세요.
옳지. 어, 어, 요렇게, 요렇게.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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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엄마 상어 버튼을 눌러보세요.
와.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자상한 뚜루뚜루 바닷속
응. 어, 하나 먹고, 희나. 여기 있는 거 먹어야지. 옳지. 안 먹고.
귀여운
응? 왜 먹기 싫어? 왜 배부르지 너?
엄마
응. 이거 치울게 그러면.
응.
이거 놔둘까? 아, 이거 치울까? 알았어.